손예진은 십이월 십이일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된 사진과 함께 팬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전했다. 그녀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고 있네요 라며 말했고 이번 해를 돌아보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제 소장품들을 모아 자선 바자회를 개최하려고 마음먹었어요. 내가 입었던 옷이나 소중한 물건들을 팔면서 모은 수익금을 기부하는 것이죠라고 덧붙였다. 계속해서 손예진은 이번에는 꽤나 아쉬웠지만 어쩔 수 없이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옷들도 많이 있어요. 그 중에는 작품이나 행사에서 입었던 특별한 의미를 갖는 옷들도 있죠라며 이런 옷들이 의미 있는 곳에 사용되길 원해서 마음을 먹었다고 밝혔다. 그녀는 끝으로 구체적인 계획이 확정되면 어디에 기부할지 어떻게 진행할지 여러분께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추운 계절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지내세요라며 마무리했다. 손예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배우 현빈과 결혼한 뒤 지난 십일월에는 아들을 가졌다.